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겠습니다. 우리는 환난과 어려움의 시대를 살아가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우리의 위대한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라. 그 그리스도께 우리의 마음과 삶을 집중하면 우리가 경험하는 그 모든 어려움과 환난을 능히 믿음으로 극복하고 승리할 수 있도록 하늘의 은혜와 능력을 부어주신다고 약속하시는 이 히브리서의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지난 주일에는 그 모세의 믿음의 행적 가운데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희생을 예표했던, 예언적으로 묘사했던 유월절과 피뿌림의 그 역사를 출애굽기 십이 장을 통해 살펴보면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이 우리의 심령과 우리 가정에 임할 때 우리 가정의 그 모든 죄와 상처, 심지어 대를 이어가며 대물림되어 내려왔던 그 모든 상처, 모든 역기능의 이 굴레까지도 자유케 하시고 우리의 삶에 새 출발을 주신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새로운 신분을 주신다. 더 이상 바로의 노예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새로운 신분. 가게의 오너가 바뀌면 새로운 공급 경영 체계가 생기듯이 우리의 삶에 예수님이 주인이 되셔서 under new ownership, under new management, 새로운 공급과 우리의 삶의 경영 체계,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의 삶에 힘과 에너지를 공급받고 만족과 기쁨을, 행복을 얻으며 사는 삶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새로운 목적을 주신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바로의 국고성 피라밋 무덤이나 세우는 강제 동원되는 노예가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의 삶의 목적, 이 세상의 모든 죄악의 역사를 몰아내며 하나님의 뜻을 세워나가는 여호와의 군대로 살아가게 하신다. 그래서 우리로 하나님의 장자로 인정받고 장자로 살아가는 그 축복을 보았습니다. 오늘은 홍해를 건넌 사건을 통해서 특별히 출애굽기 십사 장을 살펴보면서 그 믿음의 원리를 배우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일 장 이십구 절은 이 홍해를 건넌 사건을 모세의 믿음의 행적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이건 백성 전체가 믿음으로 행한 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십일 장 이십구 절, 믿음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홍해를 마른 땅처럼 건넜습니다. 근데 출애굽기 십사 장을 읽어보면 분명히 이것은 모세의 믿음 때문에 백성들이 움직여서 홍해를 건너게 되었습니다. 백성들은 추격해오는 바로의 군대를 보고 막 두려워 떨고 원망했는데 이제 모세의 이 믿음의 선언을 듣고 하나님의 구원하시는 역사를 이들이 보게 되었습니다. 홍해를 건너면서. 그 출애굽기 십사 장에 있는 말씀을 보면 가장 먼저 우리가 보게 되는 사실은 이 출애굽한 백성들을 하나님이 인도하시는데 십삼 장 마지막 부분에 보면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저들 앞서가시면서 그들의 갈 길을 인도하신다. 그런데 오늘 말씀 읽은 것처럼 하나님께서 명하시는데 그 돌아왔던 길을 되돌아서 바닷가로 가서 진을 쳐라. 출애굽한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약속의 땅으로 가는 가장 가까운 길은 이 홍해바다 쪽으로, 동남쪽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북쪽으로 올라가서 지중해 연안을 끼고 올라가는, 해안을 끼고 올라가는 바닷가 길이 있었습니다. 고대 무역로입니다. 그런데 그 고대 무역로 지중해 연안에는 지중해 연안의 해상 무역이 발달하여 포에니키아 사람들, 베니게 사람들과 블레셋 족속 사람들이 도시국가를 건설했는데, 특별히 블레셋 사람들의 다섯 개의 유명한 큰 도시국가, 해상 무역을 통해서 돈을 많이 모았을 뿐 아니라 강한 군사력도 가지고 이들의 문명이, 해상 무역이 활발하다 보니까 문명의 교류 속에서 문화가 앞서 있었습니다. 어느 정도로 앞서 있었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에 들어온 다음에 나중에 사울 왕이 되었을 시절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장장이는 아직 쇠를 다루는 기술이 없었는데 청동기만 다루고 있었는데, 블레셋 사람들은 벌써 쇠를 다룰 줄 알아서 낫, 호미, 괭이를 벼르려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 대장간을 찾아가야 할 정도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지중해 연안의 강력한 블레셋 도시국가 연합체, 강력한 경제력, 군사력, 기술을 가진 이런 사람들이 자리 잡고 있는데, 노예 생활하던 사람들, 전쟁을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사람들이 출애굽해서 올라가다가 이 블레셋 사람들과 충돌하며 피를 흘리는 전쟁을 보게 되면 마음이 변하여 다시 애굽으로 돌아갈까 봐 하나님께서 그 해안가의 길이 아니라 광야 쪽으로 인도하시는데, 어? 왔던 길을 되돌아서 홍해바다 앞쪽으로 가서 장막을 치게 하신다. 바다 앞에 장막을 친다. 배수진 장막을 치는데요, 만에 하나라도 애굽의 군대가 뒤를 쫓아오면 바다를 뒤에 놓고 장막을 치면 빠져나갈 길이 없는 도관에 든 쥐처럼 갇히는 지역입니다. 하나님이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인도하시는데 어떻게 어려운 일이 당하면 빠져나갈 길이 없는 막다른 골목 같은 곳으로 인도하시나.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명하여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자. 제자들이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여 주님을 모시고 갈릴리를 건너기 시작하는데 바다 한가운데서 풍랑이 일어난 사건 기억나시죠? 주님 말씀에 순종하고 가는데 왜 풍랑을 만나나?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면 평탄한 길, 복을 받는 거 아닌가? 예수님 말씀에 순종해서 바다를 건너가자 가고 주님을 모시고 가고 있는데 왜 풍랑을 만나나? 그런데 주님께서 그 풍랑을 명하여 잠잠케 하셔서 제자들이 이분이 뉘시기에 바람과 파도도 순종하는 거, 그분이 누시기에 천지를 명하면 순종할 수밖에 없는 창조주 하나님의 권세와 위엄을 가지신 분, 그 예수님의 권세와 위엄을, 영광을 계시하신 사건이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주님께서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주의 백성들을 길을 인도하시다가 뒤를 돌려가게 하셔서 도리어 돌이켜서 홍해바다 앞에 빠져나갈 길이 없는 곳에 막다른 골목에 진을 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기 위한 계획이 있었습니다. 사 절에 내가 바로의 고집을 꺾지 않고 그대로 둘 것이니 그가 너희의 뒤를 쫓아올 것이라. 그러나 내가 바로와 그 군대를 물리침으로 나의 영광을 드러낼 것이라. 하나님께서 영광을 드러내시기 위해 순종하는 백성들을 때로는 막다른 골목 같은 곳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의 군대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뒤쫓아온 것은 이들을 잡아다가 다시 애굽으로 끌고 가서 노예로 삼으려는 것이었습니다. 크리스찬의 신앙의 여정에도 영적으로 동일한 일이 일어나는데, 사탄은 한 영혼이 예수를 믿고 죄의 굴레에서 벗어나서 이 사탄을 섬기던 삶, 바로를 섬기던 삶에서 벗어나 주님을 섬기는 삶으로 나아가는 것을 그냥 기뻐하며 구경만 하지 않습니다. 할 수만 있으면 하나님께 택함 받은 자라도 영적으로 실족하고 넘어지게 하려고 유혹의 함정, 죄의 올무를 그 앞에 놓고 거기에 빠지게 하려고 영적으로 유혹하고 공격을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가 군대를 동원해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추격해 따라왔듯이 원수 마귀도 각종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성도를 추격하고 공격해서 죄에 빠지게, 아예 죄의 함정에 올무에 빠져 헤어나지 못하게 하려고 공격을 한다는 것입니다. 가장 쉬운 방법은 사탄이 불화살을 날리는데 사람들의 말을 통해서 마음의 상처를 받게 하려고, 마음에 막 분노와 미움을 품게 하려고, 신앙생활에 낙심케 하려고, 교회를 섬기는 일에 낙심케 하려고, 대인관계를 꼬이게 하려고, 이 커뮤니케이션, 의사소통에 오해가 생기게 만들려고 하는 일을 합니다. 헛소문이 퍼지게 하고 가십을 통해서 사람들 사이를 이간질시킵니다. 여러 가지 방법으로 예수 믿는 사람들, 하나님께 택함 받은 사람이라도 할 수만 있으면 영적으로 쓰러지게 하려고, 바로가 출애굽한 백성들을 추격해 왔듯이 마귀가 공격을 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출애굽한 지 얼마 되지 않는 사람들, 예수를 믿겠다고 결심하고 교회 생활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는 사람들을 아주 이렇게 교활하게 공격해서, 아니 예수 믿으면 잘 되는 줄 알았더니 왜 이런 어려운 일이 생기나, 신앙생활을 낙심하고 아예 처음부터 중단시키게 하려고 교활한 방법으로 공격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어려움과 영적인 공격이 있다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을 포기하고 멈출 수 없습니다. 생명의 길이기 때문에 우리는 따라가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육 장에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그렇게 세상을 이겼다고 선언하시는 예수님께서 그의 능력과 권세의 손길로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믿음으로 주님을 의지하는 주의 백성들 끝까지 승리의 노래를, 구원의 노래를 부를 날까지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들을 한 사람도 내 손에서 빼앗아 갈 수 없느니라. 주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바로가 쫓아와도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는 자 끝까지 붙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자신의 어떤 어리석음과 죄악 때문에 환난과 어려움을 당한 것이 아니라 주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하는 대로 따라가는데도 혹 막다른 골목에 이르게 하실 때 우리는 낙심하고 의심하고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아, 하나님의 특별한 뜻이 계시구나. 우리를 그 환난에서 건져주셔서 주님의 그 구원의 능력을, 영광을 계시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이 있으시구나. 이게 불기둥 구름기둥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하며 따라가는 자들에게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자녀가 된 성도의 이게 특권인데요. 우리가 우리의 어리석음, 우리의 불순종 때문에 환난과 어려움을 당해도 그 환난과 어려움 때문에 주님을 찾고 부르짖으면 환난 날에 나를 찾으라, 내가 너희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리스도 안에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은 환난과 어려움 때 주님을 찾으면 반드시 건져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미련함과 어려움 때문에 쓰러졌을 때도 주님을 찾기만 하면 되고, 우리가 순종하며 가는데도 혹 막다른 골목에 이를 때는 아, 하나님이 특별한 뜻이 있으시구나, 그렇게 믿음으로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계획하셨던 대로 이 애굽 왕 바로가 군대를 이끌고 뒤를 쫓아오니까 그걸 바라본 백성들은 두려움에 빠져 요동하면서 모세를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십일 절에 그들이 모세를 원망하며 말했습니다. 이집트에 묘자리가 없어서 우리를 이 광야로 끌어내어 여기서 죽으라고 하십니까? 우리가 이집트에 있을 때 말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이 애굽 사람들을 노예로 섬겨도 여기 있는 게 나으니 그냥 나, 우리를 놔두시오. 광야에 나가 죽는 것보다 우리가 차라리 이집트 사람들을 섬겼더라면 좋을 뻔했다. 원망을 하는데요. 문제와 위기를 만났을 때 믿음의 눈을 들어 위를 보며 하나님을 찾아야 하는데, 지금 이 위기 상황, 문제를 바라보니까 마음속에 두려움이 일어난 것입니다. 의심이 생기고 원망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세우신 영적인 리더 모세를 향해서 원망을 하는데, 사실은 이게 원망을 모세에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들을 애굽의 바로의 종노릇하던 그 노예 생활에서 저들을 해방시켜 주신 하나님의 그 출애굽의 역사를 도리어 원망하는 것입니다. 이 광야에서 죽느니 우리가 이집트에서 그 이집트 사람들을 섬기며 거기 머물렀으면 더 나을 뻔했다. 출애굽의 구원의 역사 자체를 부인하는 것 아닙니까? 원망하는 것 아닙니까? 상황을 보고 두려움에 빠져서 그 어린 양, 유월절 어린 양의 보혈의 공로로 출애굽의 구원의 역사를 허락하신 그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도리어 원망하더라 하는 것입니다. 위기를 만날 땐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을 찾아야 하는데, 이 사람들은 눈앞에 닥친 문제, 상황을 보며 그냥 마음에 두려움이 생기고 눈앞에 있는 상황만 아니라 뒤를 돌아다 보았습니다. 이집트에 있었으면 도리어 나을 뻔했다. 하나님이 그 이집트의 종살이 하던 것을 떠나게 하셨는데 도리어 뒤를 돌아보며 그게 나을 뻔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기억나십니까? 죄악의 도성 소돔과 고모라에 살다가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불과 유황을 내려 그 도시들을 멸망시키시는데, 심판하시는데, 아브라함을 생각해서 아브라함의 조카 롯을 천사들을 통해 대피시키지 않습니까? 아, 롯과 그 아내와 딸 둘을 뒤도 돌아보지 말고 빨리 산으로 도망쳐라. 하나님이 도성을 멸하신다.
죄가 하늘까지 다 하나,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불을 내려 심판하시는 그 도성을 뒤도 돌아보지 말고 산으로 가야 하는데 그 도시를 떠나오던 롯의 아내가 어떻게 했습니까? 뒤를 돌아보았고 돌아보는 순간 어떻게? 소금 기둥이 되어버렸습니다. 죄악의 도성을 떠나라 했으면 뒤를 돌아보면 아니 됩니다. 애굽에서 바로의 종노릇 하던 것을 떠나게 하나님께서 자유를 얻게 하셨다면 뒤를 돌아보면 아니 되는데 어려운 문제를 만났다고 뒤를 돌아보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나를 따라올 수 없다. 우리 부르는 찬송 가운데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I have decided to follow Jesus. No turning back, no turning back. 뒤돌아 서지 않겠네. 십자가만 바라보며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려움과 환난을 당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상황, 환경, 문제만 보고 낙심하고 의심하고 두려움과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을 찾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이렇게 추격해온 바로의 군대를 보고 낙심하고 의심하고 불평 원망하던 백성들에게 모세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모세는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승리의 열쇠인 줄로 알아서 백성들에게 세 가지를 명합니다. 두려워 말라, fear not. 두 번째는 잠잠하라, stand still. 세 번째는 여호와의 구원을, 하나님의 구원을 보라, see the salvation of the Lord. 십삼 절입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대답하였다. 두려워하지 마시오. 당신들은 가만히 서서 주님께서 당신들을 어떻게 구원하시는지 지켜보기만 하시오. 지금 여러분들 눈앞에 보는 이 애굽의 군대를 다시는 볼 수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대신하여 싸우시리니 여호와께서 구원하시는 것을 너희는 잠잠히 지켜보기만 하라. 제일 먼저 두려워 말라, fear not. 하나님이 우리 편이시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내 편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하나님이 나를 돕는 자시니 사람이 내게 어떻게 하리요? 유월절 어린 양의 그 보혈의 공로로 구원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셔서 출애굽을 하게 하셨다면, 그래서 더 이상 바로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게 하셨는데, 이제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여호와의 군대로 살아가게 하셨는데, 그래서 우리의 발걸음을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인도하시는 대로 우리가 순종하며 따라왔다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두려워 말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두 번째로 가만히 서라. Stand still. 이 싸움은 너와 너의 힘과 능력으로는 감당할 수 없느니라. 너의 힘, 너의 경험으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으니 오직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만 바라보라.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기대하며 하나님 앞에 잠잠히 머물라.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며 나의 구원이 저에게서 나는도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라. 나의 소망이 그에게서 나는도다. 오늘 아침에 우리 타코마 중앙교회 달력 시월달 달력에 보니까 시월달 성구가 이 구절이에요. 내 영혼아, 잠잠히 여호와를 바라라. 내 소망이 그에게서 나는도다. 시월달 성구입니다. 이게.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하겠습니다. 바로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이제 하나님 예배하는 예배자로 보내셨으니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우리가 예배하며 하나님 앞에 잠잠히 기다리면 주님의 임재 앞에 잠잠해 주 여기 계시니, 그렇게 상황과 환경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예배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문제와 위기를 당할 때 그 문제를 바라보며 상황을 바라보며 두려워 떠는 것이 아니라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며 두려워 말라, 잠잠하라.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그렇게 하나님께 모든 소망을 두고 믿음으로 주님만 바라보며 잠잠히 서 있으면 모세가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라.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되리라.
백성들 앞에 이렇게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을 고백하고 선포한 모세가 이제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두려워 말라, 잠잠하라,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을 보기만 하라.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을 고백하고 백성들 앞에 선포했는데 그 다음엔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어떻게 합니까? 십오 절에 보니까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왜 내게 부르짖느냐? 이 새번역 성경에 너는 왜 부르짖느냐라고만 번역했지만 영어 성경 보면 Why are you crying out to me? 왜 나에게 부르짖느냐? 그러니까 모세는 믿음을 고백한 다음에 하나님 우리를 구해 주옵소서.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행할 바를 알려주십니다. 너는 왜 내게 부르짖느냐? 백성에게 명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라. 지금 눈앞에 홍해가 가로막혀 있고 갈 길이 없는 것 같은데 너는 백성들에게 명하여 믿음으로 전진하라고 명하라. 그리고 너 모세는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들고 네 팔을 바다 위에 내밀어 바다로 갈라지게 하라. 하나님께서 그 바다가 갈라지게 하여 그 백성들이 마른 땅을 걷듯 그 바다 한가운데로 건너게 하리라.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께서 나로 바다 위를 걷게 하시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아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는 살리. 모세에게 믿음으로 전진을 명하고 바다를 향해 네 팔을 들라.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경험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데, 모세가 주님 말씀에 순종해서 지팡이를 들고 바다를 향해 팔을 내밀었더니 하나님께서 강한 동풍이 불어오게 하셨다. 홍해에서 동쪽 동풍은 아라비아 반도, 아라비아 사막에서 불어오는, 아라비아 사막에서 건조한 바람이 불어오는데 얼마나 강한 바람이 불어오는지 밤새도록 그 바람이 불어와서 바다 물을 다 밀어버려 바다 가운데 길이 열렸습니다. 바다 가운데 길이 열리는 것만 아니라 사막에서 불어오는 건조한, 건조한 바람이 부니까 이 물이 덮여있던 뻘이 마른 땅처럼 말라버렸습니다.
이런 역사를 어떻게 설명합니까? 아라비아 사막에서 바람이 불어와서 그런 현상이 뭐 역사에 한 번이라도 그, 그 자연현상이다. 그 자연현상이 왜 이 모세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발을 내밀 때 왜 그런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는 아라비아 사막에서 불어오는 자연현상 같은 바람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 그 순종의 행위에 응답하셔서 사막의 바람이 불어와 바다가 갈라지고, 갈라진 바다만 아니라 바닥을 말리고, 또 백성들은 그 갈라진 바다 건너가라고 하니까 역사에 그런 일이 있었습니까? 바다가 갈라지는? 아무리 바다가 갈라져서 길이 보인다고 해도 지금 보니까 물이 좌우에 벽이 되었다. 아니, 나이아가라 폭포 물이 내려오면 어디를 흘러가는데 지금 이게 바다 가운데 길이 열렸지만 양쪽에 벽처럼 나이아가라 폭포들이 있는데 그 가운데를 어떻게 들어갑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종을 통해 선포된 말씀에 순종하고 그 바다 가운데로 걸어 들어가 홍해를 건넌 것을 하나님께서는 믿음이라고 인정하십니다. 믿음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넜다. 처음에는 바로의 군대가 오는 것을 보고 상황을 보고 문제를 보고 두려워 떨며 원망했지만 모세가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그 믿음을 선포하고 고백하는 것을 듣고 백성들 마음에 다시 믿음이 생기고 자기들도 하나님 말씀을 믿고 어린 양의 보혈의 공로로 구원받는다고 해서 유월절 피를 뿌리고 그 보혈의 공로 아래 자기들이 구원받았던 경험이 있으니까 다시 믿음이 깨어나고, 그래서 눈으로 볼 때는 갈 수 없는 길인데 나이아가라 폭포가 양쪽에 있는데 그 가운데를 어떻게 지나갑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그 믿음을 품고 홍해 바다 가운데로 들어간 그 온 민족, 믿음으로 그들이 말씀에 순종해 홍해를 건넜다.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경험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의 백성들을 인도하시는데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인생의 여정에, 특별히 우리 이민자들의 삶, 광야와 같은 우리의 삶에 불기둥으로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시는데 때로는 막다른 골목에 가게 하시는 때가 있습니다. 잘못 온 게 아니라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이 있으시구나. 의심하고 낙심하고 불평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보아야 하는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의 군대가 쫓아오는 모습을 보며 문제를 보고 내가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그 큰 문제 위기를 보며 두려워 떨며 원망했는데, 우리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문제가 다가올 땐 그 문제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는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두려워 말라, 잠잠하라. 하나님 앞에 잠잠하라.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라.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며 예배하라. 그러면 하나님이 임하셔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고 여호와의 구원을 너희가 보게 되리라. 그렇게 주님 앞에 잠잠히 머물면 주님이 말씀하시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손을 내밀면 하나님께서 그 믿음에 응답하셔서 순종하는 자에게 구원의 역사를 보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런 믿음의 고백.